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에까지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을 알았더라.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내시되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니라. 아멘. 지난 2018년 7월 많은 국민들을 분노하게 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S여고 쌍둥이 시험 사건이 그것인데요. 학부모들이나 그리고 열심히 공부했던 학생들을 굉장히 허탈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사건은 조용히 묻힐 뻔했습니다. 그런데 쌍둥이 자매의 성적이 말도 안 되게 올라가면서 소문이 퍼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어떤 소문이 퍼졌냐면 시험지가 유출된 것 같다. 쌍둥이 언니가 1학년 1학기 때 전교 121등이었는데 2학기에는 5등, 2학년 1학기에는 인문계 전체 1등이 되었습니다. 동생 역시 1학년 2학기 때는 전교 59등이었다가 2학기 때는 2등, 그리고 2학년 1학기 때는 이과 1등을 차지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신기하게 모의고사를 보면 성적이 형편이 없었습니다. 이 모습을 보고 강남에서 유명한 학원 강사들은 똑같은 목소리를 내었습니다. 이것은 절대 일어날 수 없는 일입니다. 상위 4% 학생들도 매일같이 공부하기 때문입니다. 소문이 점차 커지자 경찰이 수사에 나섰고 그리고 의혹이 밝혀지기 시작했습니다. 쌍둥이 아버지가 학교의 교무부장으로 일하면서 그만 잘못된 선택을 하고 말았습니다. 시험을 앞뒀던 금요일 저녁에 모든 교사들이 퇴근했을 때 금고 속에 보관이 되어 있었던 시험지의 답을 딸들에게 주었던 겁니다. 쌍둥이 딸들은 아버지가 남겨진 시험지의 답을 외워서 핸드폰에 저장하고 그리고 당일 시험지에 그대로 기록을 해서 OMR 카드에 옮겨서 적었습니다. 그런데 완전 범죄로 묻힐 뻔한 이 사건이 덜미가 잡히고 말았습니다.
과목마다 교사들이 시험지에 실수로 적은 답을 이 쌍둥이 자매만 똑같이 기록을 하고 말았던 겁니다. 그래서 지난 8월 12일 1심 재판 결과가 나왔습니다. 쌍둥이 자매는 퇴학인 점을 감안해서 집행유예, 아버지는 징역 3년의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아버지의 잘못된 사랑이 두 딸을 잘못된 길로 인도하고 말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사건을 보면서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성과주의에 물든 사회가 만들어낸 작품이다. 과정이 어떻든지 성과만 좋으면 인정해주는 사회가 만들어낸 결과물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많은 기독교인들도 여기서 사실 자유롭지 못합니다. 우리도 눈에 보이는 성과물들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그 과정들을 무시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본문은 우리에게 새로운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어떤 사건과 어떤 메시지를 주시는지 본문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엘리의 눈이 어두워졌다라는 말은 어떤 의미인가? 한나의 서원으로 사무엘은 제사장 엘리 곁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섬겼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1절을 보시면 굉장히 의미심장한 내용이 있습니다. 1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아멘. 1절에서 희귀했다라는 말을 좀 보겠습니다. 희귀했다라는 이야기는 전혀 없다라는 뜻이 아니고 복음을 듣는 것이 굉장히 드물었다라는 뜻입니다. 복음을 들을 수 없다 보니까 1절의 말씀처럼 이상이 보이지 않았던 겁니다. 그러면 왜 백성들은 복음을 들을 수 없었을까요? 오늘 본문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했었던 이사야가 활동했었던 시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사야 29장 13절과 14절의 말씀인데요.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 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그러므로 내가 이 백성 중에 기이한 일 곧 기이하고 가장 기이한 일을 다시 행하리니 그들 중에서 지혜자의 지혜자가 없어지고 명철자의 총명이 가려지리라. 아멘. 여러분, 이게 무슨 이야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입으로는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고백을 하는데 그들의 마음은 그렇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무너진 상태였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지다 보니까 백성들은 더 이상 복음을 들을 수 없었던 겁니다. 다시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 볼게요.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도 같은 상황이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지니까 복음을 들을 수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졌다라는 말이 어떤 의미일까요? 바로 앞부분과 연장되는 부분인데요. 엘리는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인물이었습니다. 본문은 엘리가 나이가 많아져서 눈이 침침해졌어요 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성경에서 눈이 어두워졌다라는 말은 영적 침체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제사장의 영적 침체는 이스라엘 전체의 영적 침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영적 침체를 겪고 있는 이스라엘의 상황을 종합해 보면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눈이 어두워져서, 다시 이야기해서 영적인 침체 때문에 판단력을 잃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데 이 백성들이 심각하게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듣지 못하니까 자신의 마음대로 자신이 원하는 대로 살아갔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엘리의 눈이 어두워졌다라는 말은 이스라엘 전체의 영적 침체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선지자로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하셨을까요? 오늘 본문 전체의 내용을 보면 이스라엘의 제사장조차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시대였지만 하나님께서는 절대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렇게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성경은 다음과 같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3절의 말씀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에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아멘. 성소에는 등불이 꺼지지 않도록 항상 기름을 채워 넣어야만 했습니다. 만약 불이 꺼지면 제사장의 의무를 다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마 엘리의 두 아들이 이 일을 해야 되는데 우리 잘 알고 있듯이 이 친구들이 타락해서 이 일을 제대로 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을 보니까 사무엘이 지금 이 일을 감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담긴 3절의 말씀을요, 여러분 깊이 묵상해 보니 이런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어떤 메시지냐면, 어두웠던 시대를 밝혀줄 인물이 사무엘이다. 다시요, 어두웠던 시대를 밝혀줄 인물이 사무엘이다라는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사용하셔서 어두웠던 세상을 복음의 빛으로 밝히시기 위해서 철저하게 준비하십니다. 이 부분을 묵상해 보니까 하나님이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시는지 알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19절의 말씀을 볼까요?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아멘. 19절에서 자라났다라는 말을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사무엘이 어느 날 갑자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거나 전했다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인정받도록 오랜 시간 동안 훈련시키셨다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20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20절입니다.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을 알았더라. 아멘. 성경에서 단에서부터 브엘세바, 이 이야기는 이스라엘 전체를 의미하는 겁니다. 지금 이스라엘 전체가 사무엘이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알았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사무엘이 어릴 때부터 단계적으로 준비시키셔서 이스라엘 전체가 인정할 수 있도록 일하셨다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이 일하실 때 정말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과보다 과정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사무엘을 이스라엘의 선지자로 세우시기 위해서 굉장히 오랫동안 준비하셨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사무엘이 엘리에게 말씀을 전달하는 장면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오늘 본문 4절부터 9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사무엘아 사무엘아 하고 부르는 장면이 나타나 있습니다. 자세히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세 번에 걸쳐서 부르십니다. 먼저 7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7절입니다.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때라. 아멘. 이게 무슨 이야기입니까? 사무엘이 아직 하나님과 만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는 누군가 자신을 불렀을 때 당연히 엘리 제사장이 불렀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목소리가 들릴 때마다 엘리 제사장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나를 부르지 않았느냐라고 묻죠. 그런데 엘리 제사장이 나는 부른 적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엘리 제사장이 세 번째가 돼서야 아, 하나님이 지금 사무엘을 부르고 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사무엘에게 목소리가 들릴 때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지 잘 이야기해 줍니다. 그리고 다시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셨습니다. 사무엘은 엘리가 알려준 대로 반응을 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신 내용이 11절부터 14절의 말씀입니다. 내용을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엘리의 가문이 몰락하게 될 것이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무엘의 마음이 얼마나 어려웠을까요? 지금 엘리 곁에서 배우고 있는데 지금 그 사람한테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는 게 정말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나 사무엘은 하나님께 들은 말씀을 그대로 그에게 전달합니다. 여러분, 이 장면을 좀 주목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사무엘이 엘리 제사장에게 말씀을 전달했다라는 이 장면은 너무나 큰 의미가 숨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누가 들어야 정상이죠? 제사장 엘리가 들어야 정상입니다. 그런데 제사장 엘리가 아니라 어린 사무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그대로 전달을 했습니다. 이 장면은 앞으로 이스라엘의 영적 리더가 엘리에게서 사무엘로 옮겨졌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무엘이 엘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한 사건은 이스라엘의 영적 리더가 바뀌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2010년까지 미국 LA에 화려한 외관으로 눈길을 끌었었던 초대형 교회가 있었습니다. 유명한 건축가 필립 존슨이 유리 1만 장으로 건축한 수정교회 이야기입니다. 이곳은 한국에서 수많은 교회들이 그 당시에 롤 모델로 삼았을 정도로 너무나 유명했습니다. 국내에서 많은 사람들이 마치 성지처럼 생각을 해서 그곳을 다녀왔었고, 그리고 수정교회의 사역과 인테리어와 설교 스타일 그리고 프로그램들을 도입을 했었습니다.
심지어는 당시 담임 목사였던 슐러의 경영 철학을 사용하기도 했었는데요. 교회를 기업으로, 선교를 비즈니스로, 신자들을 고백으로 이 경영 철학을 가지고 교회를 운영했습니다. 그런데 이 당시 수정교회의 프로그램들은, 이 프로그램들과 이런 경영 철학들은 사람들에게 매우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가 가장 많이 힘을 쏟았던 프로그램은 부활절과 성탄절 행사였습니다. 행사의 규모가 방송사를 가볍게 뛰어넘을 정도로 굉장히 퀄리티가 높았습니다. 장엄한 오케스트라, 초호화 조명, 그리고 출연자들은 와이어를 타고 막 앞무대를 날아다닐 정도로 굉장히 웅장하고 화려했습니다. 성공한 백인들에게 엄청나게 많은 헌금이 들어왔었고, 긍정적인 사고와 적극적 사고, 그리고 번영신학을 외쳤었던 이 수정교회가 굉장히 오랫동안 견고할 것만 같았습니다. 그런데 2010년 약 1,200억 원의 빚을 갚지 못해서 파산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카톨릭으로 넘어가서 예배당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수정교회의 몰락을 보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시대의 변화를 따라가지 못해서 교회가 망했다. 그런데 본질을 파악하지 못한 이야기입니다. 잘 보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의 눈과 귀를 자극했던 프로그램과 그런 화려함들이 너무나 가득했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잘 살게 된다는 번영신학이 있었고요. 긍정적인 힘과 적극적 사고를 통한 인간의 열심이 아주 팽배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단 한 번도 어두운 세상을 향해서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헌금이 많이 걷히는 교회, 하나님보다 사람들에게 더 관심을 받는 교회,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지 않는 교회, 전형적인 성과주의에 물든 교회의 모습입니다. 주님은 수정교회의 몰락을 보여주시면서 우리에게 확실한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지 않는 교회는 무너진다. 그런데 바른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공동체는 교역자 한 사람에 의해서 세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를 이루고 있는 공동체 모두가 세워가야만 하는 겁니다.
어두운 세상을 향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공동체를 세워나가는 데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어느 한순간 또는 프로그램으로 바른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교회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개인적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 많이 죄송스럽습니다. 그리고 제 안에 있는 교만함이 드러나게 하셨습니다. 청년들을 제자훈련 잘 시키면 복음이 살아있고 건강한 공동체를 세울 수 있다라는 확신이 항상 가슴속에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사역하면서 훈련시켜서 동역자들을 세우고 계속해서 부흥을 경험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시스템에 익숙한 저에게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을 통해 이런 깨달음을 주셨습니다. 시스템보다 은혜가 먼저다. 시스템만 생각하고 코로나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린 청년들을 미처 파악을 하지 못했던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말씀과 기도를 요구하면 힘들어하고 싫어하니까 배려해주고 넘어가려고 했었던 모습들이 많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저의 잘못된 판단이 우리 공동체를 건강하게 세우지 못했다라는 죄책감과 그리고 죄송함 때문에 아직도 마음 한편에는 괴로움이 남아 있습니다. 현재 우리는 코로나를 마주하며 예배와 소그룹이 무너졌고 신앙의 뿌리가 흔들리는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으로 예배드리고 있는 동광의 모든 성도님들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어두운 세상을 향해 복음을 외칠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까? 이 상태로는 절대 바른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공동체가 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다시 하나님의 은혜로 일어서야 되고 오랜 시간이 걸리더라도 다시 시작해야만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하며 다시 한번 각성하기를 소망합니다. 바른 복음을 전하는 교회 공동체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사무엘처럼 하나님 앞에서 훈련받고 준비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것을 감당하지 못하면 엘리처럼 몰락하는 공동체가 되고 말 것입니다.
따라서 눈에 보이는 성과보다 어두운 세상을 향해 복음을, 바른 복음, 살아있는 복음을 외칠 수 있는 공동체를 세워나가는데 우리 모두가 동역하면 어떻겠습니까? 오늘 말씀에 순종하는 공동체에게는 하나님께서 날마다 복음의 날을 날카롭게 만드셔서 어두운 시대를 끊어낼 수 있는 공동체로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말씀과 기도로 오랫동안 훈련받으며 복음의 날을 갈고 준비하는 우리 동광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